학연 지원, 그리고 학교 폭력, 그리고 지역 감정 등등이 있습니다. 이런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한 활동이 바로
광화문 움직이는 안내소 강경진. 박영아라고 합니다. 버스 노선도 같은 경우에는 외국어로 명시되어, 그러니까 표기되어 있는 게 별로 없는 것 같고요. 지하철 안에서 안내방송도 외국어로 하는 구간이 별로 없어서 그거를 좀 고쳤어요.
그런데도 자살률 1위.
어르신들이 이제 뭐 폐재활용에 대한 어떤 좀비가 돼가는 느낌이 들어요. 그걸 또 이제 인원이 많다 보니까 폐 휴지나 박스 같은 경우도 그거 갖고 또 다툼도 하시고 제가 봤을 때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말을 한번 시원스럽게 한번 했으면 좋겠다고 얼마 전부터 계속 졸랐습니다. 요즘 봄이고 농사철이 바쁜데도 제가 큰맘 먹고 그래 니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이런 마음으로 그냥 한번 데려가 봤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 멀리 청송에서 온 고등학생 김동현입니다. 우리나라는 아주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심각하게 생각하는 빈부격차 2만 달러라고 하는데 저희 집은 10,000달러만 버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clears throat> 학연 지원, 그리고 학교 폭력, 그리고 지역 감정 등등이 있습니다. 이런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중요한 활동이 바로 선거날 투표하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시골에 삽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 어르신들은 투표날만 되면은 새벽에 선거하러 가시거나 아니면 농사를 짓다가도 농기계를 놓고 투표하러 갑니다. 하지만 요즘 젊은이층은, 우리나라에 이끌어갈 젊은이층들은 투표하지 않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건 아주 부끄러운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차피 안 될 거 투표 안 해야지. 찍을 사람이 없네? 투표 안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은 투표는 하되 기권표를 내십시오. 기권표가 많이 쌓인다면 정치인들이 별로 서민들이 우리를 별로 안 좋아하네? 새롭게 좀 변화 시도해야겠네 라고 생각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우리나라 바꾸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선거날 투표하는 거면 됩니다. 이상 <clears throat> 한국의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꿈꾸는 김동현이었습니다. 투표 많이 하십시오. 감사합니다.